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특별히 준비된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점치는 여종의 귀신을 쫓아내는 일로 법적인 절차도 없이 갇혔다가 풀려나게 된 바울은 자신의 로마 시민권을 얘기했습니다. 상관들은 바울의 얘기를 전해 듣고 급히 달려왔고 정중히 사과한 후에 떠나기를 청했죠. 로마 시민권자를 법적인 절차 없이 때리거나 가두었을 때는 큰 문제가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쫓겨나듯 전도 지역을 떠나지 않았고 순적하게 다음 행선지로 이동합니다. 이때 로마 시민권을 얘기하는 것이 복음 전파에 유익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이었겠죠. 바울과 실라는 유럽 최초의 교회요, 유럽 선교의 전진 기지라고 할 수 있는 루디아의 집에 가서 형제들을 만난 후에 떠납니다. 환상을 통해 찾게 된 지역에서 최초로 주의 백성된 자들을 떠나는 것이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더 큰 사역을 위해 떠나야만 했겠죠. 바울 선교팀이 다음으로 찾은 곳은 데살로니가의 유대인 회당이었습니다. 앞서 봤지만 바울의 선교 전략 중심은 회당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의 반대도 심했지만 유대인들을 전도하기에 좋은 곳이었고 유대교에 들어온 이방인들을 전도하기에 회당만큼 좋은 곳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곳에서도 역시 그의 설교의 핵심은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이었습니다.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유대인들도 유대교에 들어온 이방인들도 율법에 대해 알았고 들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메시아를 알아도 예수가 메시아, 곧 그리스도이심을 알지 못했습니다. 한때 바울 자신이 그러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메시지인 이 부분을 풀어 설명했고 강조했습니다. 무엇보다 대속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 증언했다고 합니다. 모든 인생이 알면서도 풀 수 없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죽지 않을 수만 있다면, 죽음을 피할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것이 인생의 공통된 질문입니다.
사탄은 죽이는 세력이며 세상의 모든 종교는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윤회를 주장하는 자들은 죽으면 다른 존재로 태어난다고 하니 그것 또한 따를 수가 없겠죠. 이렇게 인생이 풀 수 없는 죽음과 새로운 생명에 대한 의문을 그리스도께서 완벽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자신의 죽음과 부활로 말입니다. 그리고 그를 믿을 때 누구라도 경험하게 되죠. 구약 성경, 곧 율법은 장차 오실 메시아가 이 문제를 해결하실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언을 성취하신 분이 예수님이시죠. 당연히 예수님이 메시아이시기 때문에 그 모든 말씀을 성취하신 것입니다. 얼굴에 영적인 수건이 덮였던 유대인들은 이 사실을 알지 못했죠. 그래서 바울이 율법을 풀어주었는데 감사하게도 수건을 치운 자들은 주님을 영접했지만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수건을 붙들고 있었습니다. 그에 반해 이방인들은, 소위 비유대인들은 그런 수건이 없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바울의 율법 해석을 들었을 때 그들이 먼저 변화되었던 것입니다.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믿음 생활엔 상식과 이성, 그리고 합리적인 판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도 인격적으로 반응하기를 원하십니다. 어제 신문에 정명석 제이엠에스 이단 교주에 대한 고소건이 보도되었더군요. 그들은 기독교 복음 선교회로 활동을 합니다. 십 년을 감옥에서 살다 이천십팔 년 출소했는데 여전히 메시아인 자신과 성관계를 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말도 되지 않고 비인격적이며 비합리적이며 비이성적인 설교를 따르다가 피해를 입은 것입니다. 일본에선 아베 전 총리가 피살을 당했죠. 자기 어머니가 통일교의 재산이 털려 그 억울함을 갚기 위해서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합리적이지도 않고 상식적이지도 않은 그러한 가르침을 분별하지 못하면 피해는 전부 자신의 몫이 되고 맙니다.
그에 반해 바울의 가르침은 누구라도 들었을 때 합리적으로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내용을 언급하면서 그 말씀의 성취로 인해 인생이 풀 수 없는 죽음의 문제가 해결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이방인들이 회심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여전히 자신들의 영적인 아집에 붙들린 유대인들은 달랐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고자 찾았으나 영적인 시기심에 붙잡혔고 마음을 지배했던 악심은 불량한 자들을 고용했으며 떼를 지어 소동하게 했고 무단 침입까지 하여 불법적으로 끌어내려고 했습니다. 이런 행동도 이성적이지 않습니다. 결코 합리적일 수가 없습니다. 법과 상식에도 어긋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얘기하고 율법을 얘기한다면 그것 자체가 모순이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주변 환경이 너무 소란스러움으로 인해 바울과 실라는 베레아로 이동합니다. 이곳에서도 역시 회당에서 말씀을 전했죠. 성경은 베레아 사람들의 영적인 상태를 이러하다고 말씀합니다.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놀랍습니다. 영적으로 이렇게 특별할 수 있음이 말입니다. 데살로니가의 비상식적인 사람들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여기서 너그럽다라는 것은 고상하고 고귀하다라는 뜻입니다. 소위 레벨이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때로 이런 사람을 만날 수 있죠. 고상하고 고귀한 사람 말입니다. 뭔가 근접할 수 없는 품위가 있는 사람 말입니다. 베레아 사람들이 그러했습니다. 무엇보다 영적으로 말입니다. 그러했기 때문에 이들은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았고 받은 말씀이 그러한가 깊이 생각했다고 합니다. 설교자로서 설교가 잘 될 때는 성도들의 자세가 베레아 사람들 같을 때입니다. 그러면 설교를 하면서도 은혜를 받게 되죠. 바울이 그랬을 것 같습니다. 베레아에 특별히 준비된 사람들로 인해 믿는 자들이 많이 생긴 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나 못난 속성을 숨길 수 없는 데살로니가 유대인들이 베레아까지 찾아와서 소동을 일으킵니다. 영적으로 뒤틀린 사람, 그러면서 성품과 기질이 악한 사람들은 변화되기 어렵습니다. 옷 속의 송곳처럼 언제든지 찌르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 유대인들 그리고 베레아 이방인들은 너무나도 극단적인 대조를 이룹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특별한 존재라고 생각하겠지만 말씀을 통해 보여주는 모습은 특별히 악하기만 합니다. 그 어디에도 인격과 상식, 품위와 예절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베레아 이방인들은 한마디로 고결합니다. 많이 배우고 잘 사는 환경에서 생활해야 고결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인격이 말씀에 순화되고 인격적이신 하나님의 가르침에 순응할 때 우리의 삶은 베레아 성도들처럼 한마디로 멋진 성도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이 부러워할 수 있는 인격과 성품, 그리고 믿음을 소유한 자, 우리 모두가 그와 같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